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한평생 예수님을 내 삶의 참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참제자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대로 매일 묵상 영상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있습니다. 토요일과 주일에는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거부하고 해하려고 하는 유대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악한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그 원인은 무엇이며 예수님의 말씀하신 악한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의 그 의미는 무엇인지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예수님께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계실 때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합니다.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이런 권한을 주었는지 와서 따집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그들의 위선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장로들은 유대 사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이런 일이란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던 예수님이 행한 일, 그뿐 아니라 이전에 예수님이 하신 성전 청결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왜 성전의 책임자에게 허락도 받지 않고 멋대로 성전 안에서 불법적인 행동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은 권위 있는 기관에서 임직도 받았고 교육도 받았는데 예수님을 향해서 아무런 교육도 승인도 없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역으로 질문하십니다. 사 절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난 것이냐 사람에게서 난 것이냐.
그들은 예수님의 이 질문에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하늘에서 났다고 하면 왜 세례 요한을 믿지 않느냐 이렇게 할 것이고, 만약 사람에게서 났다고 하면 백성들이 요한을 예언자로 믿고 있으니까 우리를 돌로 칠 것이다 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고민 끝에 답을 내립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왜 그들은 이런 태도를 보였을까요? 유대 지도자들은 항상 경건한 지도자처럼 행세했습니다. 그들의 중심은 어떻습니까? 정작 그들의 중심은 돈과 정치적인 권력을 더 좋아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역으로 질문하신 목적은 바로 유대 지도자들이 얼마나 위선에 차 있는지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원인은 그들의 교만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비유에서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소작료를 받기 위해 보냄받은 사람들은 선지자들이고 농부들은 이스라엘 백성과 지도자들입니다. 어느 날 포도원 주인이 소작료를 받아오게 하려고 종 하나를 포도원으로 보냈는데 농부들이 그를 때리고 모욕하고 그를 빈손으로 돌려보냅니다. 주인은 다시 종을 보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주인은 세 번째로 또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에게 상처를 입히고 이제 내쫓았습니다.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주인은 생각합니다. 농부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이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오히려 아들이 포도원 상속자임을 알고 그 재산을 빼앗기 위해서 그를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던져버립니다. 농부들은 왜 포도원 주인과 주인이 보낸 종들과 주인의 아들까지도 거부했을까요? 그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주인의 권위도 보낸 종들의 권위도 심지어 주인의 아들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포도원 주인의 통치를 받지 않고 오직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 비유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의 교만함과 악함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증거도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뜻을 전했지만 그때에도 하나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들을 보내셨지만 그때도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악인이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악인입니다.
악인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십칠 절에 예수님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이십삼 절에 인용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고 기록된 말은 무슨 뜻이냐? 머릿돌은 건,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중심이 되는 돌입니다. 이 머릿돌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지도자들에게 거부당하고 버림받으셨습니다. 십팔 절은 예수님을 거부한 악하고 교만한 그들의 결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그 돌 위에 떨어지면 그는 부스러질 것이요, 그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멸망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돌아봅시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진짜 주인은 누구입니까? 그 답은 여러분이 삶에서 먼저 어떤 권위에 순종하느냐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삶을 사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먼저, 먼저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해야 합니다. 유대 지도자들 같은 그런 우리 마음의 위선과 교만을 회개하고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오늘도 예수님을 나의 삶의 진짜 주인으로 모신 예수님의 참 제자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암구어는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나의 참 주인으로 모셔라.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나의 참 주인으로 모셔라. 이 마음으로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오늘도 삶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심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 나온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에 가득 찬 그 위선, 교만과 악함이 우리 마음에 있는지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수님의 권위에 먼저 순종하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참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이 주신 삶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혼란스러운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모든 국민과 위정자들이 마음의 교만을 버리게 하시고 이 나라의 주인이신 주님을 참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바르게 이 나라를 이끌도록 도와주옵소서.
크리스찬 지도자들을 특별히 또 붙들어 주셔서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통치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권위 아래서 정말 그 어떤 일도 기도하며 순종하며 그리고 주인이신 주님께 묻고 순종하는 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산불 피해를 입은 지역과 지진 피해로 어려운 나라에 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다시 힘을 얻을 수 얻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에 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와 중직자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 위에 함께 중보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동체를 세우게 해주옵소서. 고난주간 우리 저녁 부흥회에 하나님 정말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며 또한 아버지 우리 공동체를 또 축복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어, 기도와 간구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어, 행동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세족식과 그리고 성찬식 그리고 불을 밝히며 또한 우리가 촛불로 세상에 정말 빛으로 살기 위한 결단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그 시간들을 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 모든 사역 위에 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연약한 하늘 가족들 치료 과정 중에 주님 친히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 친히 인도해 주셔서 이 모든 것을 말씀과 기도로 이겨낸, 이겨내신 예수님처럼 아버지 정말 그들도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며 늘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화요일부터 마더와이즈 개강합니다. 스태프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첫 모임의 모든 진행에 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기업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기업을 이끌어 나가도록 오늘도 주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사업장에 복의 복을 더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광을 돌리는 그런 기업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며 동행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